학교 내에서 일어난 문제는 여간해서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학교는 구성원들을 보호한다는 의무 때문에 오히려 가해자들이 처벌받지 않고 피해자들이 학교를 떠나야 하는 일이 반복되고 있다. 학교는 의무적으로 성교육을 하고 있으나 성폭력 범죄가 끊임없이 발생하는 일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 학교는 사회의 축소판이다. 학생들은 학교에서 사회인이 되기 위한 훈련을 거친다. 따라서 학교는 모든 범죄에 관해 세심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다. 치기 어린 장난이 아니라 명백한 범죄임을, 타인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는 여지없이 처벌받아야 함을, 고의적이고 계획적인 범죄는 엄중히 다스려져야 한다는 것을 명확히 해야 한다. 피해자를 보호하는 것은 가해자를 엄하게 다스려 처벌하는 것이다. 가해자에 관한 처벌과 철저한 반성만이 재발을 방지할 수 있다. 학교 내 인권보호는 범죄 영역 밖에서 이루어져야 한다. 사건의 재발 방지는 교육과 계도, 공론화가 필요하다. 특히 학교 구성원 중 성인에 의한 범죄는 영구히 교육계에서 퇴출하고 사회의 양형 기준에 따라 형사처벌받도록 해야 한다.
교육으로 숭고한 인격을 갖춘 사회인을 길러내야 할 학교에서 불법 촬영을 비롯한 모든 디지털 성범죄가 벌어지는 일은 개탄스럽기 그지없다. 사회의 양형 기준이 그 가해의 폭력성에 미치지 못하는 안타까움도 크다. 그러나 학교가 가진 특별함이 있으니 바로 민주주의에 입각한 교육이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않고 싶다. 안전한 학교는 성평등한 교실에서 비롯된다. 성평등한 교실은 누구나 성별에 의해 차별받지 아니한다는 헌법 정신에 입각해 조성될 수 있다. 인간 존엄을 실천하는 평등한 학교는 내부의 민주주의 지수에 따라 결정될 수 있다. 또한 학교 내 성폭력이 발생했을 때 이 차 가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회의 전 구성원이 함께 노력할 필요가 있다. 학교 내부의 민주주의 지수가 높아지고 지역과 연대하는 일이 많아질수록 학교 안에 숨어드는 성폭력은 줄어들 것이라고 믿는다.
우리는 학교 관리감독기관인 교육부와 경기도 교육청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첫 번째, 경기도 전역의 각 학교 내 성폭력 피해 여부를 전수조사하고 학교 내 성폭력 사안에 대한 신고 의무를 강화하라! 강화하라!
두 번째, 학교 내 모든 성폭력 사건과 반인류적 행위를 방지할 수 있는 디지털 성범죄 예방교육과 성인지 교육을 포함한 성폭력 예방교육을 전 구성원에게 실시하고 특히 학교 관리자는 더욱 철저한 교육을 받도록 조치하라! 세 번째, 모든 학교의 민주주의 지수가 향상되고 자치력을 높여 교내에 반인륜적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전 구성원이 참여하는 교육 공동체를 강화하라! 네 번째, 학교 구성원들의 교육권을 지키고 교권과 학습권을 보장할 수 있는 명확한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하라! 다섯 번째, 학교 구성원들의 피해를 인정하고 치유 대책을 아낌없이 지원하라! 여섯 번째, 사후 이례적이고 형식적인 점검은 학교 내 성폭력 피해를 줄일 수 없다. 학교 내 불법 촬영 등 디지털 성범죄 예방 매뉴얼 보급과 성인지 감수성을 갖춘 전문 모니터링단을 구성하여 성폭력 예방 및 감시 체계를 강화하라! 일곱 번째, 무엇보다도 가해자를 엄벌하고 교육부에서 완전히 퇴출시켜 범죄 처벌의 본보기로 삼도록 강력히 처벌하라! 또한 우리는 다음과 같이 약속한다.
특정 학교나 특정 기관에 대한 비난을 자제한다.
특정 학교나 기관 이름은 공식적으로 언급하지 않는다.
학교의 문제는 모두의 문제라는 것을 주지한다.
모든 기관과 시민이 협력하여 건강한 대책을 수립하는 데 집중한다.
해당 교육지원청의 학교 정상화 노력에 관해 협조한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일 안양여성연대 지역교육네트워크 이룸.